요즘 노트북 하나 사려면 너무 고민되시죠? 사양은 다 괜찮다는데 도대체 뭐가 다른 건데? 디자인은 예쁜데 성능은 믿어도 되나? 혹시 이런 고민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래서 오늘은 삼성전자 갤럭시북5 프로 14인치 터치형 모델 직접 써보고 느낀 점 솔직하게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떤 분께 이 노트북이 딱 맞는지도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영상 시청하시다가 제품이 마음에 드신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보세요. 먼저 이 제품의 정확한 모델명은 NT940XHA-KO11AG, 삼성전자에서 2025년 출시된 인텔 Ultra 5 탑재형 노트북이에요. 디스플레이는 14인치 WQXGA 고해상도의 터치까지 됩니다. CPU는 인텔 코어 Ultra 5, AI 작업도 가능한 차세대 칩셋, 램은 16GB, 저장 공간은 빠른 속도의 512GB SSD, 운영체제는 윈도우즈 11 홈, 무게는 약 1.2kg, 백팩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요약하면 휴대성과 성능 둘 다 잡은 노트북입니다. 직접 사용해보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단연 터치스크린 기능이에요. 웹서핑할 때 그냥 손으로 스크롤하고 사진도 손가락으로 확대 축소, 마치 태블릿처럼 자연스럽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디자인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메탈 소재의 깔끔한 그레이 컬러. 사무실, 학교, 카페 어디서든 잘 어울려요. 잠깐! 아직 중요한 혜택 말씀 안 드렸습니다. 이 제품 서울 경기 지역 한정으로 퀵서비스 최대 2만원 지원이 돼요. 즉 지금 주문하면 오늘 출발, 내일 도착 가능한 속도감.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에겐 진짜 꿀혜택입니다. 비슷한 사양의 외산 브랜드 노트북도 많지만 삼성 제품의 강점은 뭐다? AS와 갤럭시 연동성. 전국 삼성 서비스 센터로 빠르게 AS 가능. 갤럭시폰 쓰시면 사진 전송, 미러링, 삼성 플로우까지 연결성 하나는 진짜 깔끔합니다. 정리해드릴게요. Ultra 5 프로세서로 업무 영상, 회의 전부 OK. 터치 가능한 고해상도 디스플레이, 1.2kg 초경량, 출퇴근용으로도 딱. 퀵배송 지원, 삼성 AS 신뢰도까지. 이 가격에 이 조합, 갤럭시북5 프로 진심 괜찮습니다. 아래 링크에서 제품 확인해보시고 빠르게 받아보실 분은 퀵서비스 혜택 꼭 챙기세요.